자, 오늘 할 원딜은 가렌 원딜입니다. 가렌 원딜. 가렌 원딜 대회에서도 나왔던 거죠. 네, 대회에서 나왔던 겁니다. 가렌 유미 대회에서 나왔던 거니까 그 우리 편집자가 알려줄 겁니다. 여기 나온 거. 자, 가렌 원딜 첫 번째 템 뭐 들어주냐? 고대 유언 방패 들어줍니다. 그리고 물약 2개 먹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와드 하나. 그 다음에 유민반 데리고 가면 bottom 라인 끝. 가렌 원딜은 초반에 맞는 거밖에 없습니다. leash도 편하게 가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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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
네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한 맞아주고 가는 원딜 이게 가능해요.
두 대까지 맞아줄 수 있어요. 가자. 자, 싸울 필요 없어. 그냥 우린 그냥 맞으면 돼. 그냥 버티면 돼요. 버티면.
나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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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붕이 세즈 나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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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붕이 세즈 먹을 필요 없습니다. 먹을 필요 없고요.
아, 나이스 나이스. 아! 당황하지 말아요. 끌려도 당황하지 말아요. 왜냐? 가렌이니까 안 죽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그냥 버티면서 그냥 난 CS 먹고 유미는 때린다. 이런 마인드. 나는 막고 있지만 유미가 대신 때린다. 이렇게 이 생각으로 6렙 전까지 버텨주면 됩니다. 적팀 징크스는 이상할 거야. 어? 난 이렇게 치는데 가렌이 풀피네? 분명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 노틸러스는 두 번 끌었는데 가렌 피가 왜 저래? 이럴 겁니다. 이게 바로 가렌 원딜입니다.
내가 제일 잘났지.
6렙 <laughs> 타곤산 지금 혹시 그거 커지는 거 없었나요? 아, 실망인데 좀. 피 안 달아요. 피 안 달아. 피 안 단다니까요? 피가 안 달아요. 피가 안 단다고요. 피가 안 달아요. 왜 그러냐고요? 모르겠어요. 유미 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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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, 나이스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게임 끝. 어? <laughs> 어? 유미씨? 다 타세요. 다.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노틸리 나 땡기면 죽습니다. 노틸리 저 땡기면 죽어요. 안 돼! 하, 마음을 안정히 위해서 춤 좀 출게.
야, 마음의 안정을 취해야 되니까 지금 1, 2이면 못한 건 아닌데 저 뭐냐 징크스가 너무 잘 꺼가지고 좀 마음의 안정을 취해.
하고 오케이.
나이스! <laughs> 대가리, 아! 빼자, 빼자, 빼자. 잡을 수 있어? 나이스! <laughs> 오케이. 유미야 타! 유미야 타! 가자! 버려, 버려! <laughs> 버려, 버려! 버려, 버려! 피하고! 나이스! 뭐야! 너 뭐야! 뭐야! 너!
데마시아!
<laughs> 아, 이게 가렌. 어이? 니들 뭐하는 거기서? 에헤? 아야! 가렌! 아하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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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! 호이! 호이! 하하! 대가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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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유미씨 할 수 있어 이거? 못해. 응, 안 돼. 할 수 있어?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 아, 까비. 아, 쉴드가 있다! <laughs> 죽지 않아! <laughs> 죽지 않아요. 어? 이딴 걸로 죽지 않습니다. 아!
데마시아!
아, 철거띠. <laughs> 앙, 철거띠. 자, 뭐야, 이거 가자고? 앙? 그럼 이거까지 깰 수 있죠? 이거까지 깰 수 있습니다. 자, 뭐야. 가자! 버려, 버려, 버려! 버려, 버려! 버려, 버려, 버려. 자, 버려, 버려.
A few moments later.
먹어주고, 먹어주고. 아. 왜 나 신경 안 쓴다. 오케이, 나 빼주고. 버릴게요. 그냥 버릴게요. <laughs> 오케이. 레드는 원딜 거죠? 네, 레드는 원딜 겁니다.
자, 레드 먹어볼게요. 자, 레드 먹으면 완전 개깡패, 갱깡패 관리될 수 있어요. 자, 레드 깔끔하게 먹었습니다.
오케이, 먹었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정답, let's get it! 대마쇼! 원딜 자르고 시작. 따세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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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따세, 따세, 따세. 오! W 켜주고 도망쳐줍니다. 아!
바람을 가르는 빠른 팔.
일단 형, 어! 아!
데마시아 날리고 도망쳐 도망쳐. 마스크 잡아주고 잡아주고 침묵 매겨주고 shield 걸어주고 E 맞아주고 도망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징크스 노려주고 nice targeting 지렸고 여기서 다시 리신 한번 긁어주고 W 켜주고 E 풀고 침묵 걸어주고 딱 다시 W 켜고 딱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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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써주고 그냥 targeting 그냥 targeting 그냥 targeting. 그 다음에 침묵 먹어주면 끝. 그 다음에 이것이 가린 원딜. Nice.